전 아직
Thou art become victorious.
젤다를 안 해봤기 때문에 스업진이라.
Fill every atom with thy beauty.
저는 진짜 동양 RPG, JRPG는 니어 오토마타, 그리고 서양은 호라이즌이 제일 재밌었어.
Encompass the heaven, the earth, all things in thine arms.
아직 젤다는 못 해봐서 모르겠다. 와, 이 사람도 또 있었네 여기. 갑살! 북치. 아니 어차피 화란방인 놈들이 불화살이다 이 자식아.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거 새 소리였구만 이거.
The bones of the earth god quake.
올해 마블 나오나?
The doors of the horizon are open. Its roots slide, revealing him upon his firm throne.
투창! 투할디시. 마블 또 올해 나온다 그러고 안 나온 거 아니야? 네, 댕가 하이. 아, 여기도 퀘스트 깨워가자. 경험치 줄 거니까. 지휘관 처치하기. 지휘관을 내가 아직 못 만났어? 보물 하나 발견. 이건 뭐지? 비밀 통로인가? 지휘관이 보물 지키고 있네. 아, 프렌즈 마블요. <laughs> 암살! 암살 앞에 다평들. 뭐야, 왜. 크흠. 푹! 아, 이거 처치하고 체력 차는 거 별로 안 차네, 생각보다. 와, 이 많이도 죽었다. 시체가 쌓여있잖아. 보물 한 개 더 어딨더라?
이건 뭐야? 비밀 통로인가? 보물이, 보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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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물 어디 갔니? 높이서 보자. 아까 이거 옆에 보물 하나 있었는데 그걸 내가 먹은 건가? 아, 여기 있다. 진짜 왜 이렇게 안 보여? 지하인가? 됐어. 오, yes. 경치 많이 주고. 와, 이게 뭐야? 고문실이야? 나갈래. 이게 어디야? 분위기 이상해. 애들 다 죽어있네. 그 다음이 필요 악이 아니라 왕중의 왕 람세스 대왕의 무덤에 유물두기. 람세스랑 싸우나? 드디어 판타지 몬스터 보나요? 아그로 볼다스. 이번 오리진은 근데 못 잡는 데가 없더라 진짜.
Wind is picking up. Not good.
예전엔 그래도 안 되는 곳은 안 되는데 지금은 얘 턱주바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얘 볼따구도 다 잡을 수 있을 거야 아마. 보여줄까? 요즘 못 잡는 게 없어졌어. 이상한 돌무더기도 다 잡아야 되게 만들어가지고 맵이 사막이라 그런지 이 잡는 판정이 겁나 좋아졌어. 이거 봐. 근데 예전 너크 시리즈는 잡는 그 부위가 다 따로 있었거든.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보였었는데 이건 그냥 이제 뭐 스파이더맨이야 솔직히. 어우 씨, 바람.
얘가 악력이 특별히 좋은 건가?
Mountains of sand.
어? 너네 여기서 뭐해? <laughs> 아, 이거 못 올라간다. Nice. 사진 한번 찍고. 20시간? 아, 예, 1일 퀘스트 같은 거. 와, 뭐야 이거 토네이도야? 아니지? 여기서 <laughs> 어떻게 내려가지 근데? 미끄러지면 사망인데. 사망 멋있다. 그래서 일부러 황사 마스크 꼈잖아. 짜잔. 눈이 좀 시렵겠다. Twitch로 피싱 갔어요. 모바일 카카오 사람 많아서 고화질로 보기 힘들고 그런 게 있어? 오오오오! 어우, 씨. 이거 모래인데 그냥 뛰어내리면 안 되나? 최소 사망인데 이거. 아, 실내에 도약 한번 하고 싶다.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죽겠지? 귀찮게 다시 와야겠지? <gasps> 오. 쫄, 쫄, 쫄. 됐다. 아, 저기 맞네. 불 켜졌네, 의자에.
Whoa.
잠복 정리해야 되나, 여기? 한 놈 보내고.
You bring my dear heart closer to peace.
아이나 놈 이거 시체 먹고 있네, 여기. 람세스를 배웁니다. 소환되겠지? 모바일 720으로 보는데도 버퍼가 있다고요? 720 버퍼 있을 정도면 심각한 건데.
Bringer of peace, champion of Kadesh, face me. I bring you rest.
얼.
아, 얘도 곤봉이야? 곤봉 대 곤봉 할까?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이번에도 왜 인간형이네. 아, 곤봉 해야 되는데. 푹, 찍. 이분은 좀 약하신데? 아, 이거 쓰면 안 되겠다. 맞는다. 벌써? 벌써 2페이지야? 모래바람 오바야. 오바야. 오! 야, 안 보이잖아. 안 닿을걸? 람세스 턴다잉. 람세스 털자. 아, 한 방이다. 아, 깝쳤네. 에이씨, 진짜. 나는 왜 이렇게 개복치지? 건드렸다면 죽네. 얘도 막싸움 가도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와라. 뚝뚝뚝뚝뚝뚝 뚝뚝뚝뚝뚝뚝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곤봉딜 미쳤다. 튀인데? 쫄? 곤봉딜 미쳤다. 또 공속이 빠르니까 애가 뭐 하질 못하네. 으아! 오세요 람세스. 람머스인지 람세스인지. 이미 반피. 곰 잡고 있네. 와! 안 보여. 아, 안 보인다고. 오! 이러다가 훅 간다.
피 채우고. 람세스님 여기까지입니다. 칭. 어딜? 람세스보다 파라오의 그림자가 더 센데?
Ra grant you eternity with your beloved Bayek.
깃털. 이 람세스가 공속이, 아, 람세스래. 뭐야, 곤봉이 공속이 빨라가지고 람세스가 둥기니까, 근데 쟤는 둥기인데 왜 이렇게 느리지?
Such greatness.
공격을 하려고 할 때 그 빈틈에다가 내가 자꾸 찔러대니까 애가 경직이 계속돼가지고 도중에 공격 계속 캔슬되더라고.
But did he achieve this alone?
근데 그것보다 솔직히 그걸 따라서 그냥 레벨이 제가 람세스보다 높아요. 지금 높은 게 아니라 똑같아. 중형 둥기 좋아해서 보자. 내가 그니까 람세스를 일찍 잡았어야 되는데 얘보다 더 어려운 애를 먼저 잡고 와가지고. 신의 생명 보조 퀘스트 케프리의 부적 보조 보조 보조. 메인 큐 없어졌는데? 보조 보조 보조. 이거 다 깨야 이제 되나? 보조 뭐야, 메인 큐가 없어졌는데? 가장 강력한 아누비스 저주. 두아트로 가야 되네. 새로운 거 생겼지? 아, 안 생겼다. 두앗 두앗. 순간이동할 곳이 없네. 왜 메인 큐가 없어졌냐? 신의 생명, 필요한 케프리 부적, 방패 분검. 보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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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조인데 이거? 내가 레벨이 안 되나? 아누비스의 시험? 이것도 아니고. 말렙이 돼야 열리나?
내가 알기로 이 DLC에서 막 엄청 큰 석상 같은 거랑 싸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칭! 법규. 법규를 준수하시오. 법규를 준수하시오. 여기 애들이 렙이 좀 높죠. 아, 여기 털어야 돼? 장례식장. 장례식장. 아, 장례식장 깽판 치러 가야 되네. 석비만 읽으면 되네.
I should not be seen in this area.
아, 걸렸다. 오, 얘들 레벨 좀 될 텐데. 역시 활인가. 지휘관 확인. 보물 확인. 한 개 더. 교육 확인. 봉 암살 가자.
Warriors of Anubis, he breathed his divinity into them, made them the guardians of.
찌르고. 와, 레벨 56이잖아 얘. 오케이, nice. 잘한다. 거두시게. 거둬주시게. 됐어. 얘가 사령관이야? 넌 뭐야? 북직! 으아.
Warriors of Anubis, he breathed his divinity into them, made them the guardians of balance. The strongest among them, you must take his potent spark.
사냥꾼활? 아, 활 좀 바꿀까? 아, 근데 저거 레어템 등급이 너무 떨어지는데. 암살! 지휘가 아니다. 얘도 한 방인가? 오케이, 그 다음에 연속. 뭐야, 연속 암살 왜 안 떠? 지르기. 오, yes. 창도 은근 괜찮다, 이게 경직이. 찌르기. 잡았고. 오, 언제 왔어? 레벨 또 왜 이렇게 높아, 얘는. 어어. 잡고, 와, 이게 사거리가. 아, 살린다. 일로와, 일로와. 피하네, 이걸. 야, 벽이라서 안 보여. 아, 창이 이게 좋네. 한 번에 여러 명 때릴 수 있네. 위기, 위기, 위기. 오케이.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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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익사리. 이거 너무 짧다, 이거. 휴. 이게 뭐야?
Great wonder of the endless fields.
신의 결정체? 아, 나 이거 먹으러 온 거였어? 야, 어딨냐?
레벨 하겠는데 이거. 주인공 이집트 왕자 지키는 무사. 이름 뭐더라? 이름 자꾸 맨날 까먹어. 메자이. 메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롤의 메자이 스택 있잖아. 그 메자이예요. 요거 깨고 나면 나오겠지? 충분한 양의 어둠의 결정체 수집하기. 319. 가까운 거부터 188. 위쳐보다 재밌냐고요? 아니 근데 <coughs> 아, 너무 높다. 취향 차이겠지? 요거는 이제 이집트 신화 그리고 약간 오리진, 원래 오리진이래. 어쌔신 크리드 본편들은 그 대체적으로 뭐 판타지 막 신기한 몹들 나오고 이런 식의 게임이 아니라 되게 시대적 배경이 있으면 그 배경에다가 얘네가 상상력 덧붙여가지고 이제 뭐 기본적인 큰 맥락이 있거든요.
A steep ascent to Khepri's shrine. I could reach up to the heavens. The god himself.
템플 기사단 대 어쌔신이라는 맥락이 있는데 그 맥락 내에서 얘네가 만드는 거라서 그 설정이 마음에 들면 재밌게 하는 거고, 그러면 위쳐보다 나은 거고, 아니면 뭐 위쳐는 그냥 판타지잖아요. 그럼 위쳐가 재밌는 거고. 메자이는 직업이죠, 어떻게 보면. 그냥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SF일 수도 있어. SF야 이 어쌔신 크리드는. 왜냐면 그 선악과가, 어씨 뭐야, 못 올라가니? 이거 얘기하면 스폰가? 어차피 이거 보는 사람 다 알지? 선악과가 고대 인류의 과학기술력이잖아. 전투만 봤을 때, 글쎄요, 전투만 봤을 때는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이 위쳐보다 더 재밌어요.
These scarabs were weighed against the feather of Ma'at during the final judgment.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이전에는 전투 시스템이 히트 액션이 아니라
It will protect us from the profane rite we must perform.
Do not stand as a witness against me, Khepri. Faithful is his watch.
그건 정확한 이름 모르겠다. 무슨 애니메이션 뭐라고 하던데, 히트 애니메이션?
For in the home of night and darkness lives Khepri, the great soul of the universe.
근데 그게 이번 작에부터 바뀐 거라서 이번 작은 액션이 위쳐보단 재밌어요. 위쳐가 액션으로 그렇게 좋은 평가 받는 게임은 아니니까.
He whose emblem is the beetle, the god of resurrection. In the form of a scarab,
한 개 남았다, 퀘스트.
he watches the coming of Ra, and he flies upon the boat and awaits there the time where he shall bring life back to the god.
아니, 근데 그래도 위쳐도 액션이 괜찮은데 약간 닥소처럼 오, 죽을 뻔. 솔직히 이것도 닥소랑은 좀 달라요. 해보면은 뭔가 이 히트 액션으로 때리고 패고 하는 게 닥소같이 보일 수는 있는데 약간 이건 targeting 느낌이 있어. 닥소는 솔직히 non targeting이잖아요. 완전 non targeting이잖아. 닥소나 뭐 블본이나 총 쏘는 거 아닌 이상은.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laughs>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직까지 그 느낌이랑 좀 달라요. 예전에 기존에 어크의 그 갖고 있던 액션 시스템이 좀 묻어있어. 야! 죽겠네. 네오다크 세이버 드립 실화냐? 다크 세이버는 닥세라고 하자. 닥세. 파크라이 5 그럼요. 나오면 PC 버전으로 할 것 같습니다. 아, 콘솔로 할까? 아, 근데 파크라이가 타깃 저거 뭐야 FPS 1인칭 FPS가 섞여 있으니까 PC로 하는 게 보기에도 편하겠지? 콘솔로 하면 콘솔 보는 맛도 있는데 PC판이 재밌겠지? PC 키마로 하는 게 낫겠지? 키마? 보면은 막 헬기도 타고 막 차도 타고 Gatling gun도 쏘고 활도 쏘고 난리 치던데. 멀티 고사양 게임은 PC가 프레임이 좋게 나오겠죠? 웬만하면. 65m 어디야 여기야? 와, 이거 깨는데 만약에 메인 퀘 안 나오면 어떡하지? 갑자기 이대로 끝나고서 막 다음 DLC 기다려주세요 이러진 않겠지? 분명 트레일러에선 막 거대 람머스랑 거대 람머스래. 거대 나서스랑 싸우고 막 그러던데 왜 메인 퀘가 안 나오냐?
더 웨이 아웃 듀오로 게임하는 거 그거 23일 나오는데 웨이 아웃은 나름 다들 기대하시는 분이 많긴 한데
New darkness seeps from this remnant of Apep.
한글화가 안 돼서 나오거든요. 아, 솔직히 한글화를 그러니까 안 한글인 상태에서 게임하면 약간 게임 재미가 한 4분의 1은 반감될 것 같아. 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야 별 문제 없겠지만. 툼레이더 이번에 신작 9월에 나와? 발표됨? 암살, 연속 암살, 찌르기, 이어 아무도 없는데 던지기. 이게 뭐야? 뱀 있었네? 보자, 검은 거 어딨냐? 힘의 결정체. 안 멀리 있을 텐데. 힘의 결정체 저기 있다. 한 개 남았다. <laughs> 여기 숨겨놨네. 아니잖아 이거 별의 조각인데? 아, 위에 있나? 아펩의 묘지에서 어둠이 흘러나옵니다. 아펩의 묘지가 어디야? 아, 툼레이더 티저가 나왔어 벌써? 이번에 어디래 배경이? 그 막 멕시코다 아니다 막 그러던데.